가왕 조용필의 위엄. 아, 가왕 조용필 씨. 바운스 바운스 이후 무려 4년 만에 귀환.
네, 맞습니다. 4년 만에 귀환하는 이 가수 조용필 씨의 콘서트 예매가 어제 진행이 됐는데요. 이 티켓 오픈에서 전석 매진, 공연 전체 예매율 1위를 기록을 했습니다. 이 티켓 오픈 30분 만에 4만여 석 매진이라는 기염을 토했습니다.
야. 오.
그야말로 왕의 완벽한 귀환을 알린 거죠. 2018년 50주년 콘서트 이후에는 4년 만에 이 서울에서만 단독 4회 공연을 개최한다고 합니다. 이 콘서트 개최한 인사이트 엔터테인먼트 측은요, 새로운 연출 및 구성으로 또 한 번 조용필 콘서트의 역사를 쓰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. 이 조용필 콘서트는 다가오는 11월 26일과 27일 그리고 12월 3일과 4일에 열립니다.
그렇군요. 자, 사반의 가왕. 아, 마침 또 오늘 이렇게 왕의 복장을 하고, 야, 이거 뭐 날익네요, 오늘이.
아, 예. 부끄럽습니다. 네. 정말 가왕은 조용필 씨죠. 예. 너무 저는 좋아하고요. 실제로 만난 적이 좀 있습니다.
아, 진짜요?
엘리베이터를 탔는데 다른 방송국에서 오랫동안 같이 가면서 제가 말을 많이 걸었습니다.
예. 아, 너도 가왕이냐 그랬어요?
그런 건 아니고요.
예.
너무 팬이라서 너무 좋아한다라고 얘기를 했고 좋은 얘기들 많이 나눴었습니다.
아, 어떤 좋은 얘기?
라디오 잘 듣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하시고요. 예.
예, 아마 한 번도 들으신 적이 없을 겁니다.
네. 뭐 아마도 라디오 방송에서 만났었습니다.
인사치레였겠죠?
예.
알겠습니다.